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의 목회 단상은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라고 하는 제하의 글입니다. 좀 오래전에 모방송에서 가수 배호 씨의 추모 행사로 그가 불러 히트시켰던 노래들을 유명 가수들이 나와 불렀는데 청중들은 큰 박수로 환영, 환호하며 그의 죽음을 아쉬워했습니다. 배호는 스물아홉 살 때 짧은 나이로 요절을 했습니다. 그가 죽고 난 후에도 그를 잊지 못한 사람들이 매년 기일이 되면 망우리 공동묘지를 찾기도 하고 배호를 사랑하는 동아리 모임에서 그가 생전에 남긴 노래를 부르며 그리워하기도 합니다. 조영남 씨는 우리나라 가수로서 남녀 양대 산맥이 있는데 여자 가수로서는 이미자요, 남자 가수로서는 배호, 배호다. 특히 배호는 고음과 저음을 자연스럽게 소화시키는 능력이 있고 그만이 가진 독특한 창법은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으며 나의 선배로서 배호 씨는 우리나라의 가요사에 길이 남을 인물이라고 했습니다. 배호 노래는 천구백육십 년대를 살아온 사람들이라고 하면 한두 곡의 노래는 따라 부를 수 있을 겁니다. 저 역시 여러 악기를 연주하며 하면서 종종 배호 씨가 부른 노래를 연주해 유튜브에 올리기도 하는데 많은 구독자들이 좋아하십니다. 특히 그가 부른 노래 중 유고작이 된 노래가 마지막 잎새인데 그 짧은 삶을 그대로 표현한 것 같아 더더욱 애절하기가 그지없습니다. 그 가사를 좀 보면 그 시절 부르던 잎 어느덧 낙엽지고 달빛만 싸늘이 허, 허전한 가지 바람도 살며시 비켜가건만 그 얼마나 참았단 사무친 상처길래 흐느끼며 떨어지는 마지막 잎새. 이 절은 싸늘이 파고드는 가슴을 파고들어 오가는 발길도 끊어진 거리 애타게 부르며 서로 찾은 길 어이에 보내고 참았던 눈물인데 흐느끼며 길 떠나는 마지막 잎새. 아마 이 노래는 배호 씨 자신을 빗대어 부른 노래라 생각됩니다. 가사처럼 그는 마지막 잎새가 되어 이승에서 저승으로 갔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이름은 대중들 가슴속에 오래 여운의 발자취를 남겨놓았습니다. 인생의 겨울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문제는 어떻게 그 흔적이 남느냐입니다. 인천 수영장에서 이천십오 년 네 살짜리 아이가 불의의 사고로 식물인간이 된 후 부모의 동의로 네 명의 벗들에게 새 생명을 안겨주고 하늘로 갔습니다. 인생의 겨울을 아름답게 마무리한 거죠. 안녕히 계십시오.